반갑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7장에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사건과 아말렉과의 전쟁 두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요, 어린이 성경, 어린이 만화 성경입니다. 이 만화가 제대로 그려지지 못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만화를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를 지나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에 물이 없어서 목이 마르다고 이제 불평을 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 만화에 잘못된 게 뭐냐 하면 뜨거운 태양볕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는 거죠. 그리고 걸어가는 것도 저렇게 중구난방으로 걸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해를 가려줬습니다. 그리고 아주 질서 있게 갔어요. 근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뭐 시내산에서 그 성막을 만들기 전까지는 그만큼 질서 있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볼 수 있고요. 저 태양이 비치는 저런 뜨거운 빛 아래서 걸어가면 얼마 못 가서 전부 지칠 겁니다. 그러나 사실 구름 기둥을 하나님이 보호해 줬어요. 그렇지만 목이 마른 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가 백성들이 막 원망을 하는 소리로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장로들을 데리고 호렙산 반석으로 가라. 그래서 이제 이 만화에서는 장로들은 이쪽으로 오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장로들을 데리고 백성들 가운데로 지나서 이제 바위로 갑니다. 호렙산 반석으로 가는데 이 만화 그림도 또 잘못됐다고 볼 수 있어요. 모세가 바위를 내려치는 게 아니라 쿡 찍는 것으로 이렇게 그렸죠. 우리 만화를 그리시는 분들이 큰 생각 없이 그리는 것 같아요. 출애굽기 16장에 보면 이렇게 쿡 찍는 게 아니고 반석을 내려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려치라고 하면서 하나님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 반석 위에서 내가 네 앞에 서 있겠다 그래요. 너를 대하여 내가 반석 위에 서 있을 테니까 너는 반석을 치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반석 위에 모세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내리칠 때 바로 앞에 있는 주님이 지팡이에 먼저 맞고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석은 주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인데요. 고린도전서 장에 보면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주님에 대한 상징인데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죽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셨다. 그런 모형이죠. 모형. 계속 제가 이야기하는 모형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그런 그림들, 그런 모형들. 성경에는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예수님에 대한 모형 이야기를 중간중간 많이 넣어놓았어요. 그래서 이런 걸 찾는 게 또 하나의 재미죠. 예, 반석 위에 모세 눈에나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이 모세 앞에 서 있다. 그리고 모세는 그것도 모르고 반석을 내려쳤는데 반석이 터지면서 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위에서 물이 나온다 하고 백성들이 아주 좋아하는 모습이죠. 근데 바위에서 물이 나온다는 것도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서 백성들에게 물을 주시는데 이 반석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상징이기 때문에 반석 위에 예수님이 서 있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받을 고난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아말렉이 보면 군사들이 몰려온다 이런데 저쪽에 이제 군사들이 몰려오는 것처럼 보이죠. 아말렉이 갑자기 쳐들어왔습니다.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이 이제 싸우게 되는데 아말렉 사람들은 뭐 우리 땅을 밟지 못하게 하라 이러지만 여기 이 만화책인 이스라엘 놈들이 우리 땅을 밟지 못하게 하라 이러지만 이 광야는 그냥 아말렉 사람들의 땅이 아닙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산지에 숨어 있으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약탈을 해서 먹고 사는 그런 부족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싸움이 생기는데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나가서 백성들 데리고 나가서 싸워라. 그래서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산으로 갑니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수아 장정들을 데리고 저들과 싸워라. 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위에 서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싸움이 시작되는데 모세가 산 위에서 지팡이를 높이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리고 모세가 이제 지팡이를 들고 있다가 이렇게 팔이 내리면 아말렉군이 이겼다. 아이고 팔이야, 이렇게 만화로 나왔죠. 예, 지팡이를 들고 서 있는 게 힘드니까요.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를 들면 이기고 지팡이가 내려오면 지고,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는 거죠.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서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다는 기도에 대한 상징입니다. 손을 들었다, 지팡이를 들었다, 이런 것들이 기도에 대한 상징인데, 모세가 계속 팔을 들고 있기 힘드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예, 여기에 보면 아론과 후르 이런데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놓고 그 위에 모세를 앉게 하고 그의 팔을 붙들고 떠받쳤다 이런데 이게 떠받쳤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밑에서 떠받친 게 아니고 모세는 앉고 양쪽에 좌우에 서서 모세가 지팡이를 이렇게 들은 게 아니고 그냥 옆으로 평행으로 들었겠죠. 그래서 아론과 훌이 양쪽에 서서 모세의 손을 붙잡아서 내려가지 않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지팡이가 내려가지 않으니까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완전히 물리치고 큰 승리를 거두었다. 그래서 아말렉과 이 승리의 장면들을 이제 그림으로 와 하고 만세 이렇게 나왔죠. 예, 해가 지도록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았고 여호수아는 아말렉 군사들을 물리쳤습니다. 예, 이 이야기들 오늘 이렇게 만화책을 보면서 함께 보았는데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물리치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영원히 원수가 되어서 아말렉의 이름을 완전히 없애버리라고 합니다. 아말렉이 상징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 마귀에 대한 상징도 되고 우리 육체에 대한 욕망도 상징하는 것이 아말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말렉을 완전히 물리쳐야 되는 것이 마귀의 세력을 완전히 물리치고 우리 육신의 욕망들을 완전히 물리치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아말렉은 중간중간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거죠. 오늘 우리의 육신의 욕망이 우리 신앙의 발걸음을 계속 가로막고 있는 것에 대한 상징입니다. 꼭 여러분, 우리 육신의 욕망들이 강하다는 걸 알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